이게 그거 아닌가? 아유, 많이 응? 이렇게 많이 주세요. 응? 22만 2천 원이었어. 응? 근데 저거 왜 22만 2천 원 했어? 응? 2만 2천 원 아니고. 내가 이빨 좀 나면은 치과에서 있었던 일에 대해서 좀 얘기할 게 있어요. 지금 얘기할 게 지금 한가득한데, 지금 목이 아파가지고 말을 제대로 못하고 있어. 피 나올까봐. 아니야. 얘기할 게 있거든. 근데 22만 원이었어. 아이고, 안 그래도 되는데. 아이고, 대박이다. 지금 몸이 이래서 지금 22만 원이 들어. 응?